안녕하셨습니까 여러분. 어, 오늘 작품은 이 계절과 꼭 어울리죠. 어, 산성의 봄이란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이천십사 년도에 그렸던 그림인데, 어, 당시에 그 봄의 꽃이 만개한 약 한 오월 정도로 봐야겠죠. 어, 왜냐하면 삼, 사, 오월을 우리가 봄이라고 하기 때문에 오월이 봄의, 봄의 그 여왕이라는 표현은 가장 완숙한 봄이라는 뜻입니다. 오월이. 그래서, 어, 여자 대학교에서 메이킹도 뽑고 하는 것이 그 첫, 첫 삼월이나 사월과 달리 오월이 그 절정을 이룬다는 뜻이죠. 그런데 그 오월달 정도에, 어, 우리, 우리가 산을 보면, 어, 철쭉, 개나리, 진달래 모든 꽃이란 꽃은 다 만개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음, 천지가 봄 소식으로 물들어서 드디어 온 산의 향기로 진동할 시간이 다가온 그런 계절을 말합니다. 어, 그것이 단풍이건 겨우내 얼었던 산야를 뒤덮는, 뒤엎은 진달래 철쭉꽃이건 산은 시시각각 옷을 갈아입는 패션모델 같이 느껴졌어요. 산이란 거대한 메스가 이런 생물학적 변화를 통해서 감정을 불어넣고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장관도 연출하기에 산자락 구석구석에는 늘 시심이 도사리고 있는 셈이죠. 여러분은 너무나 화려해서 너무나 극적으로 아름다워서 눈을 뗄 수 없는 황홀감을 맛본 적이 있는가요? 그 대상이, 어, 자연이건 인간이건 그러한 상황에서는 오히려 말문이 막혀서 글 한 줄도 쓰기가 어렵더라고요. 마치 너무나 충격적인 슬픔 앞에서 눈물이 마르듯이 말입니다. 정형화된 시도 아니고 낙서처럼 냇가에 둔 메모장을 발견했습니다. 당연히 저는 시인이 아닙니다. 근데 약간 시처럼 흉내가, 흉내를 해서 시의 형식을 잠깐 빌려서 썼다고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그 산문 같은 시를 잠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산은 지금 많이 아프다. 산의 아름다움은 오르가즘에서 토해내는 비명이다. 가슴 속에서 터져나가는 파편들은 장렬한 전사자의 피다.
활화산처럼 폭발하는 응고된 울분들이 용암의 꽃처럼 천지를 휘감고 먼 태고적부터 인큐베이터에 담궈두었던 생명의 씨앗들을 이제 때가 되었다. 천지 사방에 투척버릴 청산이 좋아라 식기 한 줄 비아냥거리며 산은 분연히 붉디붉은 옷을 갈아입고 미친년 작두 타듯 두둥실 춤을 춘다. 허이허이 다 타버리라. 절정의 가을이건 철쭉꽃 만발한 봄이건. 이렇게 썼네요. 이건 당연히 처음 말씀드린 대로 시는 아니고 제가 시처럼 그냥 써뒀던 단상입니다. 아, 메모장입니다. 어, 제가 이 그림을 보면은 어, 분명히 외관상으로 볼 때는 산은 산인데 정말 너무나 화려한 옷을 입은 산을 보시면서 어, 색의 잔치죠. 요란한 잔치인데 거기에 무슨 나무를 그리고 꽃을 그리고 할 그런, 어, 마음속에 여유가 없지요. 그냥 팔레트에 있는 색이란 색은 다 갖다가 부어놓으면 그냥 그게 봄의 축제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 그림을 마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